안녕하세요. 약오른기자들 석지연.
네, 이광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고민을 사실 안 했었는데 최근에 좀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왜요?
원래
머리숱이 아주 풍성하신데요, 지금.
머리숱이 제가 예전에 비해서는 약간 줄었어요. 그래서 사실 원래 이 탈모라는 게 유전 질환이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어서 전혀 신경을 안 썼는데, 그래도 머리숱이 좀 줄은 걸 보니까 좀 백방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었는데, 예, 그래서 약 같은 것도 좀 알아보고 탈모 샴푸 이런 거 알아보고 주변 삼십 대 남자들은 다 하고 있더라고요.
아, 아, 네네. 어, 아, 주변 친구분들도 혹시 탈모를 이미 앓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혹시?
네네, 맞아요. 주변 친구들에게 탈모 이거 좀 물어보니까 굉장히 탈모 약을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 알게 모르게. 예, 물어보니까 얘기를 해주는 건데, 뭐 그래서 이십 대 때부터 탈모 약을 꾸준히 먹고 있다라고 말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네네네. 음, 음, 그렇구나. 그 탈모 원인 같은 경우는 저는 유전이 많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리서치를 한번 해보셨죠?
제가 최근에 원인이 너무 궁금해서 리서치를 많이 했습니다. 그 탈모 원인이라는 게 딱히 이것 때문이다 라고는 아직까지 정확히 밝혀진 건 없다고 해요. 그런데 탈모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고 하면은 M자형 탈모 그리고 원형 탈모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원형 탈모 같은 거 경우에는 뭐 유전적인 경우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 비율 차지한다고 하고, 나머지는 좀 약간 자가 면역적, 그러니까 약간 염증에 좀 문제가 생겨서 빠지는 경우가 있고, 잘 아시다시피 스트레스 이런 것들 때문에도 작용을 한다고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문제가 된 게 M자형 탈모잖아요. 주로 이제 남성분들에게 좀 발견이 되는 그런 M자형 탈모가 문제인데, 이게 남성 호르몬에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그 효소랑 만나게 되면은 이 디에이치티라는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 모근이랑 좀 접착이 되면서 그 성장을 좀 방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M자형 탈모가 일어난다라고 지금까지는 좀 알려져 있어서요. 지금까지 나왔던 치료제들도 다 이 디에이치티를 좀 억제하는 방향으로 치료제가 개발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탈모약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부작용이 상당하다고 들었어요.
네.
일반적인 음, 탈모, 탈모약 같은 경우는 경구용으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여성 같은 경우는 만지기만 해도 어, 부작용 때문에 어, 난임, 불임 뭐 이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탈모약이 두 가지 종류가 대표적인데, 이 프로페시아 그리고 아보다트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데요. 이 성분이 여성의 피부에 닿기만 해도 들어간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약간 기형을 낳을 수 있는, 기형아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성분들은 먹어서도 안 되고 닿아서도 안 되는 그런 부작용이 있고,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성기능 장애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복용 중단을 한다고 하면은 바로 그 부작용이 없어진다고 하고요. 예, 뭐 그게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뭐 꾸준히 드셔도 아직까지는 뭐 크게 안정성은 보장이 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탈모약은 평생 먹어야 하는 거니까요.
네.
만약에 뭐 그런 부작용이 없다고 하시면은 thank you지만 약에 대한 효과는 보는데 어쨌든 부작용이 생기는 분들은 이걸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가져온 콘텐츠는 보령에서 스프레이형, 그러니까 뿌리는 탈모약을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해서 관련 소식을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이름은 핀쥬베고요. 이게 스페인 제약사 알미랄이 개발을 한 제품인데 보령이 올해 일월에 이 알미랄으로부터 그 국내 독점 판권 계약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이달 육 일, 그러니까 구월 육 일 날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받아서 이제 빠르면 내년 상반기에 이 제품이 출시가 되는데요. 현재는 보령에서 어, 가격 얼-, 어떻게 책정할 건지, 그리고 뭐 내부, 외부 패키지, 그 상품 설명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작하는 단계에 돌입을 했다고 해요. 이게 어, 품목 허가를 받았다는 소식이 이제 알려지면서 보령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르기도 했어요.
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만큼 탈모인들이 이 약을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 또 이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었던, 네, 그런 이벤트였고요.
아, 근데 약을 기존에 드시던 분, 경구용 약을 드시던 분들에게 궁금한 거는 이게 효과가 똑같은지가 제일 관건일 것 같은 게요.
네. 네.
이게 약을 끊으면 다시 그 탈모 증상이 발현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효과가 없는 약으로 갈아타게 된다고 하면은 네. 이 머리 지금 한 올 한 올이 소중하신 분들인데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효과가 동일하다는 게 좀 입증이 돼야 된다, 좀 이렇게 네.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이 핀쥬베 이 약은요, 일단 이제 먹는 기존의 약보다 그 약물 농도는 낮으면서도 효능이랑 효과는 동등하다.
어.
이렇게 임상시험 결과가 나왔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약물 농도가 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스프레이를 이제 탈모 부위에 뿌리면 체내에 이 양, 체내 혈액 안에 약물의 농도가 기존 먹는 약보다 백분의 일 수준으로 상당히 낮다. 그래서 어, 우려하시는 부작용, 그런 가능성들을 줄여줄 여지가 있다.
부작용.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효능과 효과는 기존 경구용과 비슷하기 때문에, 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이게 제가 취재한 내용입니다.
지금 사진 제가 보고 있는데 지금 아마 뜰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옆에 그 스프레이 옆에 뭐죠? 이거 깔때기 같은 거? 이건, 이건 뭐예요?
네. 꽃갈모자.
네.
꽃갈모자를 탈모 부위에 이렇게 해서 그 위에다가 스프레이 이렇게 칙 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아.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꽃갈 모자를 그 부위에다가 이렇게 대고 해야 되니까 이제 필수 의약품 이제 제품이기 때문에 그 가격까지 다 더하면 아마도 경구용 약보다는 스프레이형 치료제가 더 비쌀 거다.
음.
이렇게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부작용 발생 확률을 낮춰줄 수 있다는 그런 의견 때문에 이 판매량은 상당할 걸로 전망된다. 이렇게 시장에서도 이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가격이 사실 기존에 나왔던 그 경구용 그 치매 치료제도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보다 좀 더 비싸게 된다고 하면은 이게 평생 먹어야 되는 그 입장에서는 가격이 좀 비싸게 되면 부담이 될 수 있다. 좀 이렇게 좀 예상이 되긴 하는데 가격은 아직 결정이 안 됐다 이 말씀이시죠?
네, 가격이 결정되면 또 기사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보령에서 나오면은 시장 얼마나 장악할지 그게 또 관건일 것 같아요.
네. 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잘 팔릴지가 관건일 것 같거든요. 네. 이 시장 규모가 지금 탈모약 시장 규모가 글로벌로는 한 팔 조 정도로 지금 추산이 되는데 국내는 어떤가요?
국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는 천삼백억 원이라고 제가 조사를 했는데요. 지금 국내만 보셔야 되는 게 보령이 그 알미랄 제품의 국내 판권을 독점 계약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령이 국내 시장에서 얼만큼의 파이를 가져갈 거냐, 이게 이제 사실 매출액 직결되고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이 어떤 이제 매수 매도의 어떤 기-, 판단 기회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보-, 국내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요.
네. 네.
어, 마-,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 년 천삼백억 원이고 이제 프로페시아랑 아보다트가 이제 두 리딩 품목입니다. 기존의 탈모약 시장에서 리딩 품목이에요. 이 프로페시아가 이천이십 년 매출 기준으로 사백십이억 원, 그러니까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 가량을 차지합니다. 아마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올해 뭐 기준으로 하면은 더 올라갈 걸로 저는 예상이 되고요.
네.
아보다트, 아보다트 같은 경우는 백억 원대, 백억 원대로 이제 조금 낮은 편입니다.
음.
하지만 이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는 아보다트보다 약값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아요. 그래서 처방량 기준으로 하면은 아보다트가 더 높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아, 처방 건수는 왜냐하면 가격이 낮으니까 지금 백억 원인 거지 건수는 많이 지금 처방되고 있다 이 말씀이신 거군요.
네. 네네. 그래서 사실 누가 일 위다, 누가 뭐 월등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프로페시아가 이천팔 년에 특허가 만료됐어요. 그 후로 나온 복제약이 모두 아흔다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많은 분들은 프로페시아보다는 복제약을 드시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복제약 시장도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혹시 리서치를 또 해주셨는지요?
네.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 제이더블유, 그러니까 중외제약이랑 현대약품, 보령제약, 뭐 한미약품 등이 이제 그 프로페시아 제네릭을 좀 생산하고 있다, 좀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 프로페시아 성분명이 피나스테리드인데 그 여기서 이제 일 등이 당연히, 당연히 프로페시아고 이 등이 이제 중외제약인 모나드가 이제 매출 한 백억 원 정도로 이 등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됐고요. 아보다트 경우에는 그 성분명이 두다스테리드, 이 두다스테리드 시장인데 야, 당연히 일 등은 아보다트가 차지하고 있고 이 등은 현대약품에서 다모다트라는 제네릭을 지금 개발해서 팔고 있는데 한 매출이 한 십일억 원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해 주셨던 그 핀쥬베, 보령이 이번에 들어온다고 하는 그 핀쥬베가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차지할지를 좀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이 핀쥬베의 성분은 그 프로페시아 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피나스테리드 시장에 들어간다고 보이거든요. 이 일 등은 지금 이제 오리지널 약품인 프로페시아고 지금까지는 이 등이 중외제약인 모나드였어요. 지금 백억 원 정도의 매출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이제 이 핀쥬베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이 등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시장 규모가 이게 이 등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유의미한 삼 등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좀 투자자분들에게 선택의 관건이 될 것이다. 좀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걸 전망하려면 핀쥬베가 얼마에 출시될 거냐 이런 게 이제 좀 그림이 나와주면 훨씬 이제 계산하고 예상하기 좀 편해지겠죠.
음. 네.
그래서 이제 관련 업데이트 내용 제가 부지런히 이제 팔로우 하겠습니다.
탈모 시장이 국내에서만 보면은 아까 천삼백억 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천이십 년 기준.
근데 제가 잘 몰랐는데 별로 그렇게 시장 규모가 큰 것 같진 않거든요.
네.
지금으로서는 사실 이걸 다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천이백억, 천삼백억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게 그렇게 매력적인 시장인가라는 생각도 들긴 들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제 주변에 보면은 이십 대 어린 친구들도 요즘에는 그 탈모 약품을 많이 찾고 있다고 해요. 워낙 이제 사회적 분위기가 이제 머리가 머리숱이 적으면은 이게 이제 뭐 연애나 뭐 결혼 시장에서 어려워진다 뭐 이런 이십 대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예방해야 된다 이런 그런 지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이 탈모를 처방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고, 그 전에는 사실 이게 뭔가 창피한 것, 뭔가 부끄러운 것 이런 생각 때문에 사실 그냥 모른 척하고 뭐 탈모 샴푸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어, 예방을 하셨던 분들이 최근에는 이제 비대면 진료가 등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찾아가지 않아도 이제 모바일로 이제 의사랑 이제 접촉을 해서 처방을 받을 수 있게 되면서 아무래도 처방이 계속 늘어나고 그에 함께 좀 시장이 늘어날 수 있다. 좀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보령의 시장 재편 가능성 이런 걸 좀 더 얘기할, 가격이 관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보령 측에서는 그 핀쥬베 가격에 대해서 기존 경구용 약품보다 그래 크게 차이 나지 않은 선에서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의, 의견을 조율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기존 경구용보다 심각하게 비싸지 않고 뭐 평균보다 살짝 이상, 그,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충분히 부담할 수 있는 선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 금방 시장이 좀 재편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탈모약을 그 처방받기를 망설였던 분들까지 이 낮은 부작용에 대한 그런 걱정을 덜면서 어, 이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점점 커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음, 가능성은 아주 높다.
저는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모델을 혹시 기용하실지 보령 측이 좀 궁금해요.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그 아까 보면은 그 깔때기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거 하고 하면은 뭔가 별로 이렇게 멋이 없을 것 같은. <laughs> 약은 먹으면 끝이잖아요. 그냥 남 보기 전에 네. 딱 삼키면 끝인데 이걸 하고 있는 거 자체가 뭔가 남자분들은 이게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특히 중년 남성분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뭐 이덕화 씨라든지 뭔가 멋있는 분들이 한다고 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다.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오늘 그 보령에서 내년 상반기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 스프레이 제형의 탈모 치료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봤습니다. 이 탈모 치료제를 실제로 이제 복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사실 재밌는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보령이 얼마나 새로운 그 매출을 올릴 수 있을지 좀 투자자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는 콘텐츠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희 후속 기사도 계속해서 이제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어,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